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투데이 제주입니다. 세월호 4주기인 어제 세월호의 목적지였던 제주에서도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도민들은 희생자들의 넋을 위로하고 아직도 밝혀지지 않고 있는 세월호 참사의 진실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이소현 기자입니다.
끝내 도착하지 못한 세월호 목적지였던 제주. 촛불을 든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4년 전 그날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직까지 진실이 규명되지도 않았고 정말 왜 침몰이 됐는지조차 다들 예상만 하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마음은 무거운 것 같아요.
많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위로해 줄 수 있는 말이 제주도에 와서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그날의 기억이 여전히 죄책감으로 물든 생존자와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족들도 아픔은 마찬가지입니다. 지속적인 트라우마 치료가 필요하지만 이용시설은 협소하다는 겁니다.
상담센터나 근무 시간이 겹치기 때문에 거기를 딱 이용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죠. 우리가 시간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음악이란 꿈을 가지고 단원고 7명의 학생이 명예 입학한 제주국제대학교에서는 세월호의 진실을 찾을 수 있도록 대학생들이 서명운동을 펼쳤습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에 대해서 촉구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사실 이게 실행에 옮겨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수습자 5분이 계시는데 이 5분을 하루빨리 찾을 수 있도록.
제주도민 2명을 비롯해 현재 세월호 미수습자는 5명. 세월호 참사를 기억하기 위해 제주항 여객터미널에 이 기억 공간과 기억 조형물을 세우는 방안을 시민단체와 제주도가 협의하고 있지만 1년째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아버지 엄마가 이제는 용기를 가져가지고 남은 애기를 인생을 열심히 저렇게 교육도 시키고 훌륭한 사람을 대한민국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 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MBC 뉴스 이소연입니다.
지성이.
제주 지역에 국립해사고 설립이 필요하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추진한 신규 해양인력 소요에 따른 국립해사고 개편 방안 연구 용역에 따르면 국내 최대 해양 레저 산업과 크루즈 기항지인 제주에 국립해사고 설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해수부는 이달 안에 국립해사고 설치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할 예정인데 그동안 운영 예산을 이유로 난색을 보여온 기획재정부와의 협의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내 경선을 통해 문대림 예비후보가 최종 확정되면서 제주도지사 선거 구도가 윤곽을 드러냈습니다. 바른미래당 장성철 도당위원장까지 출마 의사를 밝히면서 도지사 선거는 5파전이 예상됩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제주도지사 후보로 문대림 예비후보가 최종 확정됐습니다. 문 후보는 당원 투표와 도민 여론조사에서 모두 김우남 후보를 앞서며 과반수가 넘는 56.3%의 표를 얻었습니다. 문 후보는 경선 직후 SNS를 통해 제주 정치의 새로운 역사를 쓰라는 준엄한 명령으로 받아들이겠다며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내 경선 과정에서 파열음이 컸던 만큼 후유증을 극복하는 게 가장 큰 과제로 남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장성철 바른미래당 도당위원장도 소득 불균형 위기를 해결하겠다며 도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방훈 예비후보와 녹색당 고은영 예비후보는 일찌감치 출사표를 던졌고 바른미래당을 탈당한 원희룡 도지사도 이번 주에 출마를 선언할 것으로 보입니다. 5명의 출마가 기정사실화되면서 이번 선거는 지난 1995년 제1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 이후 가장 많은 후보가 나오게 됐습니다. 최종 후보자 등록은 다음 달 24일부터 이틀 동안 이뤄지며 엿새 후인 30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됩니다.
5월 30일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개시되면 거리 유세를 할 수 있고 방송연설, 또 신문 광고, 방송 광고까지 할 수 있고요. 또 그리고 유권자도 그때는 비로소 직접적으로 말로나 아니면 전화로 지지 호소를 가능합니다.
본선 대진표가 윤곽을 드러낸 가운데 제주 MBC는 제주 CBS 제주신보와 함께 오늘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합니다. MBC 뉴스 김찬년입니다.
교통 혼잡을 줄이기 위해 평화로 우회도로와 제2공항 연계도로 등 도내 4개 지점에 새 도로가 건설됩니다. 제주도는 오는 2022년까지 평화로와 서귀포 시내의 우회도로를 새로 만들고 와산과 선흘 구간의 구분길을 개선하는 한편 서귀포시와 제2공항을 연결하는 제2공항 연계도로를 건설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제2공항 반대 범도민 행동은 논평을 내고 제2공항 계획이 논란이 되고 있는 시점에 새 도로를 만드는 것은 순서가 틀렸고 제주도는 도로 개발이 아닌 차량 증가를 억제할 정책을 펴야 한다며 관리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무사증으로 제주에 온 중국인이 여객선을 타고 다른 지방으로 몰래 빠져나가려다 경찰에 적발됐는데요. 이미 불법 체류자로 전락한 중국인 일당은 같은 불법 체류 신세가 된 중국인들에게 돈을 받고 무단 이탈을 시켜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헬기에서 경찰들이 급하게 내리기 시작합니다. 화물차에 타고 있던 남성 2명은 경찰이 들이닥치자 크게 당황합니다.
당신을 제주도에서 불법으로 육지로 나간 혐의로 현행범 체포합니다.
무사증으로 제주에 들어와 불법 체류 중이던 중국인 53살 추모 씨가 무단 이탈을 시도한 것은 지난 10일 오후. 감귤 상자가 가득 실린 대형 탑차 적재함에 몰래 숨은 뒤 여객선에 탑승한 겁니다.
이들은 제주항에서 몰래 여객선에 탑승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여수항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경찰의 덜미가 잡혔습니다.
탐색 장비나 인원을 갖추고 검문 검색을 하고 있지만 출입구가 한 8개 정도 되다 보니까 탐색 장비나 이런 데는 한계가 있고.
추 씨에게 무단 이탈을 알선한 사람은 같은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지내온 중국인 32살 리모 씨 등 4명. 사례금 600만 원을 주면 무단 이탈과 취업을 도와주겠다는 광고를 SNS에 올린 겁니다.
SNS를 통해서 지금 범행 모의를 한 것으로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첩보 입수 과정도 SNS를 모니터하면서.
지난 3년 동안 무단 이탈을 시도하거나 알선한 혐의로 경찰에 검거된 사람은 모두 34명. 경찰은 추 씨와 알선책 리 씨 등 5명을 구속하고 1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김항섭입니다.
농어촌 지역을 중심으로 태양광 등 신재생 에너지 지원 사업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국비를 지원받아 설치 비용을 줄였고 사후 관리를 강화하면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포항 MBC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시 장기면의 한 농촌 마을입니다. 주차장 지붕에 태양광 모듈이 설치됐고 앞마당엔 150m 깊이까지 지열 발전용 관이 묻혔습니다. 두 가지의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전기요금은 종전보다 10분의 1로, 냉난방비는 절반 정도 줄었습니다.
전기세는 평소에 한 5만 원 정도 나왔는데 지금은 한 10분의 1 줄어갖고 한 5천 원 정도 나와요. 본래는 우리 기름 뗄 때 아주 절약을 해도 한 45만 원, 50만 원 들었는데 이거 하고부터는 이제 한 20만 원 정도 나옵니다.
초기 설치비는 최고 3,800만 원 정도로 부담되지만 국비 등 지원을 제외하면 실제 자부담은 10%로 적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에너지 생산량과 절감액, 시설 고장 여부를 모니터해 사후 관리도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지난 2년 동안 장기면과 구룡포, 흥해읍 113곳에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그 도심 지역에는 도시가스라든지 많은 혜택을 보고 있지만 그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있는 농어촌 지역에 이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사업을 집중적으로 해나갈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올해 국비 등 33억 원을 확보해 신광면과 청하면을 대상으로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사업을 펴고 내년에는 지진 피해를 입은 흥해 지역을 중심으로 지원 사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네, 오늘 우리 지역 현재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또 남부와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으니까요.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1도가량 높은 13도로 출발하고 있고 낮 기온은 16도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지금 시각 북부 지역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는 가운데 아침 기온은 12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고요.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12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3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남부 지역의 현재 기온은 안덕이 13도, 서귀포와 남원이 14도로 시작해서 낮 기온은 17도로 전망됩니다. 현재 구좌가 14도, 성산 10도, 표선이 13도로 나타나고 있고요. 낮 기온은 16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도 오늘 구름 많은 가운데 성판악이 7도로 시작해서 한낮에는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의 아침 기온 12도 내외로 나타나고 있고요. 한낮에는 우도가 14도, 마라도와 비양도가 17도로 전망됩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지만 당분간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까요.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김포와 인천공항은 맑은 날씨 보이고 있고요. 그 밖의 공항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부터 토요일까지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제주 아트센터 공연에 참여했던 어린이 합창 단원들이 궂은 날씨에 지하주차장 계단에서 점심을 먹어 학부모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도내 한 어린이 합창단은 지난 14일 아트센터 공연에 참여했는데 센터 직원이 공연장 밖에서 점심을 먹으라고 해 지하주차장 계단에서 초등학생 30여 명이 점심을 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아트센터 담당자는 로비와 분장실 식사는 규정상 금지돼 있고 회의실이 있었지만 공간이 작았을 뿐 밖에서 먹으라고 한 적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어제 저녁 7시 반쯤 제주시 삼양 3동의 한 도로에서 4.5톤 트럭이 도로 옆에 가로수와 가드레일을 잇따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28살 김모 씨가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사드 배치 이후 계속 줄었던 관광객이 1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에 따르면 지난달 제주를 찾은 관광객 잠정 합계치는 112만 600여 명으로 지난해 3월보다 400여 명 증가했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는 외국인 감소폭이 40%포인트 가까이 줄었고 내국인 관광객은 소폭 늘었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제1행정부 김진영 판사는 지하수를 이용하지 않고 연장 허가만 받으며 시설을 유지해 허가 취소를 받은 A씨가 제주도를 상대로 제기한 지하수 개발 이용 허가 취소 소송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2002년 해당 부지가 해외에 있는 아들에게 증여돼 사용 가능성이 낮고 생활용수 사용 목적에서 벗어난다며 허가 취소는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 제주 4.3 지방공휴일 지정과 관련해 정부가 대법원 제소를 중단하고 입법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법률안이 국회에서 발의되고 지방공휴일 지정에 대한 요구가 커짐에 따라 관련 규정안을 마련해 입법 절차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곳에 서려 있는 고통이었지만 대통령 내부가 각 정당.
4.3 지방공휴일은 지난달 제정 공포됐고 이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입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지난해 8월 자원봉사 학부모에게 지급한 수당 일부를 학교 시설 운영비로 쓰겠다며 돌려받은 고등학교 교사 A씨를 적발해 정직 1개월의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교육청은 이번 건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한 첫 사례며 돌려받은 돈이 15만 원이어서 고발 조치는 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교육청은 교육과정 운영비를 개인적으로 사용한 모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교사를 물품 횡령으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뉴스투데이 제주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